간호대생 여러분, 특히 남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공중보건의사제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면허 등을 취득하면 자신의 면허를 살려 각 의료기관에서 전문의료인이자 공무원 자격으로 군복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의료인임에도 간호사에 대해서는 이러한 제도가 없습니다. 예전에야 워낙 남성 비율이 낮아 실효성 때문에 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전국의 간호대학에서 간호사의 꿈을 키우는 남학생만 이만 오천 명이 넘고 한 해 배출되는 남자 간호사도 삼천 명 이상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면허를 살려 군복무를 할 수 있는 길이 사실상 없기에 간호대 남학생 대다수는 휴학을 하고 군대를 가게 됩니다. 반면 보건소와 공공병원을 비롯한 일선 의료기관은 간호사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 이재명은 공중보건간호사 도입을 약속드립니다. 공중보건간호사는 우리 간호대 남학생 여러분들이 졸업 후 면허를 취득하고 군복무를 대체하여 전국의 보건소와 공공의료기관에서 공무원으로 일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공중보건간호사가 생긴다면 여러분들이 간호사로서 직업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의료 서비스의 핵심인 간호 인력이 늘어나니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좋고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데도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며 의료 역시 안보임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이재명은 약속드립니다. 의사나 한의사처럼 공중보건간호사 도입을 추진하겠습니다. 개인의 능력 향상과 지역 간 의료 불균형 해소, 공공의료 강화를 함께 이뤄내겠습니다. 위기에 강한 유능한 경제 대통령 기호 일 번 이재명입니다. 고맙습니다.